안녕하세요, TM Motors입니다. 어, 현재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고 지금 저희한테 처음 입고되었을 때는 어, 오버히트 때문에 일단 입고가 되었고, 점검했을 때 실린더 헤드 쪽에 문제가 있는 걸로 판단되어서 지금 엔진을 내려서 작업을 하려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동액도 보조 탱크를 통해서 이렇게 일단 넘친 상황이거든요. 한번 밑에를 보면 지금 여기 다 분홍색으로 보이는 부분, 그리고 이 차량 뒤편으로 쭉 다 흩날린 부분, 여기도 이게 다 부동액이 다 오버히트 해가지고 넘쳐 흐른 자국들이거든요. 엔진을 더 내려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헤드에서 새가지고 이쪽으로 고이니까 여기 뚫려있는 이, 이 구멍을 통해서 일로 흘러내립니다. 근데 오일도 마찬가지예요. 오일도 새가지고 이쪽으로 어느 정도 차면 흘러 넘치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엔진 크랑크 리데나에서 새는 줄 알고 여기를 많이들 먼저 작업을 하시는데, 사실 이 차량은 여기보다는 이쪽 실린더 헤드를 먼저 보는 게 우선적일 거예요. 워낙에 문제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오일하고 이런 것 때문에 실링 작업해 놓은 게 다 부러졌잖아요. 일단 마저 더 해보겠습니다.
잘 잠겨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쪽 거는 이쪽 건 그럴 수 있고. 봤죠? 찍혔나? 방금? 보고 있나? 그렇게 쓱 풀리는. 아, 아 영상 찍는데 아유 다 시끄럽게 조용히 좀 해요. 어? 아 봤죠 방금?
왜 딱 소리 났잖아요.
아니 <laughs> 딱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엄청 쉽게 그냥 풀리는 거 못 봤어요? 아유 몇 번 없는 건데. 아, 아, 매 순간 집중하란 말이에요. 저 아주 결정적인 건데. 어, 이건 그냥 힘 얼마 안 줘도 싹 풀리죠. 이게 잘못된 겁니다.
아. 아. 원래는 이렇게 풀려야 돼요. 반대편. 그래서 이 반대쪽은 크게 별 문제 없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쪽으로 누유랑 누수가 좀 많았기 때문에 이쪽은 좀 비교적. 아! 아, 부장 이거 좀 잡아봐. 이거 좀 잡아줘. 아, 힘들어.
이거 처음 푸르는 거야?
응.
여기 또 정상. 됐고.
다 정상이야 여기는.
아, 그쪽에서만 샌 거야?
어, 누유랑 누수가 이쪽에가 좀 더 심했어. 어?
어?
방금 약간 좀 조금 뜨뜻미식이 하지?
어? 어? 그럼 뭐, 이거 흡기 다 그러겠는데? 어?
어? 아유, 아유, 아유.
두 개만 그래, 두 개. 두 개만. 이것도 그럴까? 배기는 안 그래. 이렇게 하면 힘을 못 주는데?
아, 배기도 풀렸네.
이건 안 풀렸었지?
어.
그냥 풀리던데?
어, 뭐야?
부러진 것 같다.
와, 이걸 부러뜨렸어?
넌 조졌다, 이거.
이걸 부러뜨렸어?
너 이거 부러진 것 같다고. 아니네. 이거 빼봐, 이거. 부러졌네?
안 부러졌지. 봐봐, 멀쩡하지.
음.
일단 얘는 실린더는 문제가 없어요, 딱히. 이게 일단 이쪽 뱅크는 좀 누유나 누수가 심하지 않았고 이쪽이 심했던 자리예요. 음, 일단 이쪽에 볼트가 풀리면서 기밀이 약해지니까 이 틈으로 오일하고 물이 계속 새는 거고, 물이 여기로 계속 새니까, 부동액이 계속 새니까 엔진이 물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서 오버히트가 된 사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량은 이 나사산을, 헤드볼트가 꽂히는 이 나사산을 다시 가공해줘야 가능한 거죠. 근데 원래 정석은 블럭을 바꾸는 게 맞습니다. 정석은 블럭을 바꿔야 되는데 블럭을 바꾸려면 비용적인 부담이 크니까 이 나사산을 다시 가공해서 최대한 문제없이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상 퇴근해 보겠습니다. 이게 일차로 이렇게 구멍을 뚫고 나사산을 새로 다시 내주는 거예요.
갑자기 잘 써.
사장님, 이거 오일팬까지는 안 뜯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뜯어야 돼요. 헤드볼트 홀 가공하면서 이 찌꺼기들, 요런, 요런 찌꺼기들이 아까 테이핑 해갖고 다 막았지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버홀을 해서 깨끗이 청소해야지 혹시나 있을 그 오일 순환 계통에 뭐 문제가 없을 거예요. 됐지?
이걸 다 넣어. 다 넣고 시동을 다시 걸어.
차가 왜 과하게 부조하지? 갑자기 머리가 아프네. 갑자기 머리가 아파.
왜요? 부조에서?
차가 이상하잖아요. 차가 부조하잖아요.
스캐너에 뭐 떴는데요?
육 번 인젝터 회로 단선 머시기.
단선? 단선이 끊어진 거 아니에요?
설마 부장님 잭 안 꽂진 않았겠지? 인젝터 잭. 부장님! 인젝터 이거 잭 다 꽂아줬지?
어, 왜? 왜?
아니, 하나가 단선이 떠가지고. 지금 부조도 해.
어? 하나 안 고쳤나? 몇 번?
육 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존나 뜨거워. 어우, 개 뜨거워라. 뜨거워서 깜짝 놀랐네. 하, 당황했어. 방심했어, 방심했어. 이렇게 방심하면 다친다고요. 아! 아, 진짜 존나 뜨거워. 아, 진짜 존나 뜨거워. 아, 진짜 존나 뜨거워. 이거 계속 찍고 있어.
좀 식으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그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부조는 왜 하는 거야? 부조는 왜 하는 거예요? 부조는 왜 하는 거예요? 얘기 좀 해봐요. 존나 짜증나네.
그 단선 떴다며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겠지. 인젝터 어제 보니까 안에 있던데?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좆됐으니. 이 상태에서 흡기 뜯으려면 이거 뜯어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 싹 다.
진짜 육 번 단선 떠?
그래, 뜨지.
육 번이 어디야? 저기네.
거기요?
여기네.
여기지.
여기네. 중간, 어.
여기는 손도 못 대는 거 아니지?
손도 못 대는데?
네, 현재 확실히 육 번 인젝터, 인젝터에 뭔가 잘못됐어.
뜯어봐야 돼요?
뜯어본, 뜯어봐야겠죠. 신난 것 같은데 표정이. 신났어야죠 표정이.
아, 전혀. 너무 슬프다.
아, 일단, 일단 좀 뜯기 전에 좀 보고. 일단 뜯기 전에 겉에서 최대한 보고. 엔진 제어. 인젝터 육 번에 팔, 삼 번, 팔 번, 삼 번. 팔 번, 삼 번이면 세 번째 위아래?
뭐 좀 찾았어요?
뭐 좀 찾아서 하려고요.
흡기 안 떼고?
음. 아니 실제로 인젝터를 뜯어서 봐야, 아니 흡기를 뜯어서 봐야 할지 뭐 시기 할지 판단해봐야지. 자, 인젝터 코일이 지금 이 옴 정도 나오고 다른 것들은 예, 다른 건 이 옴 정도 나오는데 예, 육 번만 overran인지. 뭔 소리냐고 하면은 이제 뒤졌단 얘기. 더 얘기 자세하게 쉽게 얘기하면 뜯어야 된다는 얘기. 뜯겠습니다. 더 이상 안 보고. 그냥 확실하게 육 번 인젝터가 뒤진 게 맞아. 인젝터가 뒤졌는지 커넥터를 안 꽂았는지 둘 중에 하나야. 앞으로 앞으로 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물 나오는 거 보이죠? 이게 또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럼 어디로 흐르겠어요? 제가 딱 지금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로 흐르냐고요?
피디님. 네, 이게 여기서 새가지고 지금 흐르고 있잖아요.
네. 네.
어디로 해서 최종적으로 떨어지겠냐고요.
밑으로.
밑으로인데 어디로?
제일 밑으로?
아까 여기 구, 어제 여기 구멍 봤죠? 여기에 이 사이에 차면은 빠져나가는 구멍.
아, 네.
그 구멍으로 새면 또 미션 그쪽으로 새니까.
이게 글로 들어가요?
예, 지금 이, 이 물이 이 사이로 지금 다 쏟아지고 있잖아요.
아, 그냥 겉에 타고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
금방 뜯었죠? 언박싱. 이거 가리키고 있는 요거 요거 여기에 이렇게 하면? 아휴, 이렇게 입구에다가만 살짝 이러고 꽂았다고 진짜. 아휴,
그냥 이렇게 톡 건들면 안 빠져요?
안 빠집니다.
안 꽂혀 있어?
기, 뭔 소리 하는 게 안 꽂혀 있다니까. 그냥. <laughs> 뭘 깊숙이 안 꽂혀 있니? 안 꽂혀 있다니까. 뭘 깊숙이 안 꽂혀 있니? 그게 질문이 의미가 있습니까? 어? 그냥 입구에 살짝 살짝 아스만 다 있어.
아, 그럼 내가 쉴 때 이렇게 해놓은 거 안 했네.
아, 다른 건 잘 꽂은겨? 걱정된다 우리 부장님. 심히 심히 걱정돼. 하! 그게 왜 안 꽂혀있지? 진짜 다 대사 좋다. 지금 부장님 때 한 사십 분 추가됐죠? 사십 분.
떠요?
일단 깔끔합니다.
부조 안 해요?
네, 일단 부조 안 합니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면에 기밀이 유지가 안 되니까 여기서 냉각수하고 오일이 샜던 건데, 지금은 패드 수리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나사산 가공까지 하면서 시운전까지 했는데 이상 없이 마무리 잘 된 것 같습니다.